참 예수님. 예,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오 장 십이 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나병, 이게 굉장히 무서운 병이죠. 나병 걸려보셨어요? <laughs> 예, 뭐 성서에서는 이 나병이라는 번역을 모든 피부병을 이렇게 다 통칭하기도 하는데, 예, 전체 흐름상으로 볼 때 굉장히 아무튼 무서운, 예, 실제 나병일 가능성이 높죠. 굉장히 뭐 진영 밖에서 살아야 되는. 그래서 그 레위기에 보면은 악성 피부병 환자, 다시 말해서 나병 환자 같은 이런 사람들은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부정한 사람이요를 외친다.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거나 접촉할 수 없다. 전염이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부정한 사람, 진영 밖에 혼자 살아야 한다. 이것이 이제 레위기의 규정이죠. 그래서 어, 굉장히 전염성이 강한, 예, 그런 피부병, 나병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예, 예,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인, 어, 이 사람을 갖다가 세상에 손을 이렇게 대는 것 자체가, 어, 요즘에 이제 이 전염에 대한 이야기는 더 실감나게 다가오시죠? 예, 코로나 시대, 시대가 워낙 시대이니만큼, 예, 저같이 접종 못한 사람도, 어, 거의 전염자처럼 취급받는 세상인데, 저한테 오신다고 해서 전염시키지 않습니다. 정말이에요. 전염자와 미접종자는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어, 저 뒤에 의심이 아직 가득하신데 제가 미접종자입니다. 그러나 저는 전염자는 아닙니다. 아주 기분 나쁜 얼굴로 쳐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빨리 이렇게 의혹을 좀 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예수님이 이 나병 환자를 고친 다음에 사제에게 가서 예물을 바쳐 당신이 깨끗해진 것을 증명하라 하면서 하셨던 말씀. 이거는 이제 레위기 십사 장 아주 유명합니다. 레위기 십사 장은 전체가 이, 이 악성 피부병 환자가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 공동체 안으로, 어, 받아들여주지 않는 공동체. 지금도 이, 이 미접종자가 전염자가 아니라고 해도 이게 안 받아들여주는 분위기가 약간 있는데, 예, 이 정도가 아니죠. 그래서 이거를 탈피하려면, 어, 방역 패스라는 게 있어야 되는 것처럼 <laughs> 옛날에는 이제 레위기 십사 장에는, 어, 어, 그 이 사람이 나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새 두 마리, 몇 마리야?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새 두 마리, 향백나무, 다홍실, 우슬초, 어, 산새, 새, 새 중에 살아있는 새, 한 새 한 마리는 잡는 거예요. 피를 이걸 내서 그 살아있는 새를 그 핏물에 찍어서 어, 어떻게 하다는 얘기죠? 음, 그 피부병 환자에게 일곱 번을 뿌리면서 정결 선언을 하면서 살아있는 새를 날려보내는, 그 살아있는 새는 그 피부병을 가지고선 어, 그 사람에게서 피부병을 아, 피부병 마귀죠. 피부병 마귀의 어떤 그런 죄악을 가지고선 떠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가 이제 정결하게 됐다. 이런 거를 이제 하는 예식이죠. 이게 그 지금 모양은 다르지만 그 파스카 어린 양 예식하고 비슷하죠. 파스카 양의 피를 해서 그 피를 멀쩡한 양에게 묻혀서 들로 내보냈던 그런 파스카 정결 예식하고 대단히 비슷한데, 어, 이제는 새를 가지고 한단 말이죠. 이 피부병은 그렇게 예식을, 어, 뭐 보통 복잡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이거 요약하느라고 아주 <laughs> 눈알이 빠질 뻔했는데, 예, 피부병 환자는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 환자는 자기 옷을 빨고, 그쵸? 털, 털이 뭡니까? 몸에 난 털 얘기합니다. 몸에 난 털을 싹 다 밀어버림. 왜 그렇죠? 예? 세 보이려고요? 그렇죠. 이 병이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눈으로 확인하기 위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머리도 밀고 눈썹도 민답니다. 다 밀고, 어, 아무튼 몸에 난 털, 그 밖에 알아내지 못한 많은 몸에 난 털을 다 밀어버리고 물로 깨끗이 씻으면 정결하게 된다. 그리고 진영 안으로 들어가 자기 천막 안에서는 아니고 밖에서 며칠 동안, 예, 칠 일 동안 이제 머무르면서 진짜 깨끗하게 그 다 밀어버린 다음에 그 사람이 정말 나았는지를 또다시 관찰하는 기간을 다시 또 갖게 되는. 그러니까 이 정결례가 다 끝난 게 아니에요. 다 끝난 게 아니고, 어, 세를 통해서 하는 정결례는 끝났지만 칠 일 동안 다시 이 사람의 이런 여러 상태들을 두고 봐야 된다. 이게 사실 얼마나 무서운 병이었는지, 이 병이 옮긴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시절이죠. 세균이라는 개념은 없었지만 뭔가 이 사람의 이 어마어마한 죽음으로 끌고 가는 이 병이 옮겨지는 거를 알고 있던, 얼마나 대단한 거죠, 사실. 그러면서 그 굉장히 공포스러운 거죠, 그렇죠? 그 이랬날 다시 털을, 옷을 다 밀, 뭐 눈을 뭐 밀고 뭐 빨고 이거 한 거 아닌가?
예, 그 다음 여드레째 되는 날 이제 흠없는 어린 양을 두 마리 또 가지고 와서 어, 어, 어린 암양 한 마리를 이렇게 곡식 제물과 어, 함께 가져와서 어, 이 양을 또 어, 잡죠. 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또 잡아서 진짜 그야말로 정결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기름, 곡식 이런 것들도 같이 가져와서 이제 하게 되는데, 사제는 아, 복잡합니다. 제물의 피를 한 마리 잡아서 제물의 피를 환자의 오른쪽 귓볼과 오른쪽 엄지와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기름, 옛날엔 기름이 이렇게 기름 바르는 예식으로 사람의 치유를 많이 하던 시절인데, 주님 앞에 일곱 번을 뿌린 다음에 제물의 피를 다시 또 그 환자의 오른쪽 귀와 오른쪽 엄지와 오른쪽 발가락에 덧바르면서 남은 기름으로 환자의 머리에 부으면서 그야말로 기름 바르는 예식이죠. 온통 다 이 사람은 진짜 하느님의 구원을 받는 어떤 그런 깨끗해지는 예식을 이렇게 복잡하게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속죄양 예식을 거행하면서 이 정결례를 마치게 된다. 지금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이거 아유, 뭐, 뭐 보통 복잡한 게 아닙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다 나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 나은 상태를 확인받는 예식이 이렇게 복잡하고 긴다는 거예요. 그것은 거기에서 느껴지는 건 뭐죠? 이 병에 대한 두려움, 그렇죠? 이 병에 대한 두려움, 이 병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이 경험으로 알고 있던 사람들이 이 병에서 나았다는 것을 확증하기 위한 여러 가지, 거의 팔 일에 걸쳐서 이 사람의 여러 가지 이런 걸 하면서, 팔 일이 뭡니까? 그 하여튼 그렇게 긴 시간을 이제 하면서, 레위기 십오 장에 보면 이 사람과 접촉하면 그 불결이 전염된다는 이런 아주 그냥 공포스러움에 대한 두려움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어, 어, 이런 걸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식이 예, 복잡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깨끗하게 되어라. 그 환자를 만졌다는 얘기죠. 그 몸에 대신다. 예, 사실은 예, 지금 어, 이런 예식을 통해서도 우리가 어, 살펴봤지만 어, 사실은 굉장히 예, 무섭죠. 예, 예. 우리는 누가 옆에서 기침만 해도 바짝 쫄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괜히 기침 나올 때 있잖아요. 그럼 남의 눈치 보이죠. <laughs> 우리 그런 것만 가지고도 괜히 가슴 떠는데, 고름이 질질 흐르는, 누가 봐도 저거 나병인데, <laughs> 예, 어, 그 사람의 몸에 손을 댄다. 그 부정을 다 가져오시는 예수님.
예, 이거는 뭐 당시에 저런 분위기에서는 도저히 뭐 얼마나 그, 그 오로지 그 환자만 생각하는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 보통 사람들의 마음으로는 참 헤아리기 어렵죠. 사실은 예, 부모가 자식을 위하는 마음에서는 그게 가능할지 몰라도 참 쉽지 않은 음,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주님께서 몸소 보여주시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성가 제 그 가사인데요. 고달픈 삶에 너무 삶이 고달퍼서 은혜도 무뎌지고, 그쵸? 너무 삶이 고달파지면 은혜고 뭐고 긴병에 뭐 효자 없다는 말처럼 곧 사라질 것에 내 마음을 두게 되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지난 삶에 대한 우리 보통 사람들이 늘 하는 어떤 그런 후회들이죠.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면 날 붙드신 예수님을 보내. 사망 가운데 내가 죽음, 죽음처럼 어떤 그런 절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져주시는 그 이름 예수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 어, 어떤 한숨, 내 삶에 어떤 뭐 희망이 없어 보이는 늘 그냥 무미건조하고 무의미가 늘 나를 힘들게 하죠. 우리를 그 한숨 소리에서 나온 그 대표된 얘기인데, 자, 나의 한숨을 주님을 향한 노래와 소망의 노래로 어, 바꾸셨다는 거죠. 나의 눈물을 거두어 주시는 주님, 예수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오늘 어, 그 세상이 다 어, 설령 나를 버릴지라도 어미가 자식을 어떻게 버려두겠느냐. 설령 그 어미가 자식을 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나는 너를 결코 잊지 않는다고 하시는 말씀. 오늘 주님께서 어, 당신의 안위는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그 고름 흐르는 죽음의 병에 손을 대시면서 어, 그, 그 부정을 가져가시고자 하시는 이 하나님, 예수님의 이 깊은 사랑 안에 우리가 조금 더 이제는 우리의 한숨을 정말 주님을 향한 노래로 바꾸어 주시기를 우리 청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